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들고 온 컨텐츠는 대공과 죄수유물 추가로 세팅이 변경된, 그리고 이제 추가된 캐릭이 있으면은 그 캐릭 위주로 결론만 정리해온 컨텐츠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걸 왜 준비해왔냐면은 카프카가 이후에 신규 유물이 추가되었죠. 이 당시가 지금 오 개월 전인데 이때는 지금 현재 죄수란 유물이 없었습니다. 요거를 한번 되짚어주는 그런 컨텐츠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늦은 감이 좀 있긴 하지만 페나콘이 오기 전에 한번 짚고 가겠습니다. 자, 볼게요. 제일 먼저 들고 온 캐릭이 카프카예요. 저는 세팅을 마쳤습니다. 그래도 지금 계속 대공이랑 죄수만 뛰고 있는데 뭐 나온 것 중에 최대한 좋게 끼워줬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깊은 감옥에 수감된 죄수 끼고 있죠. 보시게 되면 이전에 사용하던 유물은 우리가 번개 사 세트를 쓰거나 건어 이에 번개 이, 메신저 이렇게 섞어 쓰는 형태로 썼거든. 둘둘. 그리고 정거장 썼었죠. 근데 이제 이후에 추가된 성유물로 인해 가지고 대공 사를 더 많이 씁니다. 제가 노란색 쳐놓은 것들은 제일 좋은 것들을 좀 쳐놓긴 했는데, 자, 이 세트는 공격력 십이 퍼센트 증가고 사 세트는 장착 캐릭터가 적에게 피해를 가할 시 적이 받는 지속 피해 효과 한 개마다 대상의 방어력을 육 퍼센트씩 무시합니다. 최대 세 개까지니까는 방무가 십팔 퍼센트죠. 방무 십팔 퍼센트에 공격력 십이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지속 딜러형 유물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카프카가 이제 일 순위로 쓰는 유물이라 좀 보시면 되고요. 장신구는 기존에 정거장을 썼는데 이제는 무엇을 쓰냐면은 그라모스. 장착 캐릭터의 공격력이 십이 퍼센트 증가하고 장착 캐릭터의 속도가 백삼십오면은 피해량이 십이 퍼센트, 백육십이면은 피해량이 십팔 퍼센트 증가하는 그런 장신구입니다. 이 친구가 전무의 속도를 엄청나게 올려주잖아. 그러니까 본인의 속도 세팅을 좀 해주고 전용 무기를 끼게 되면은 속도가 백육십까지 땡길 수 있거든. 물론 세팅을 조금 더 부업에서 땡겨야 되지만은 이 경우에는 확실하게 그라모스를 다 받을 수 있게 되죠. 자, 그런 구조를 만들 수 있을 때 그라모스를 쓰시고 저처럼 정거장 쓰셔도 됩니다. 여튼 추가된 성유물은 죄수랑 그라모스 쪽이다. 요 죄수 세트랑 이 그라모스 세팅이 이 친구 말고도 서벌, 게네빈, 삼포한테도 상당히 좋은 유물로 추가됐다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캐릭은 경원이죠. 경원. 경원이 처음에는 스스로 자발적으로 속도 세팅을 들어갔어야 됐거든. 신군을 십 스택을 최대한 맞춰주는 게 더 이득이잖아. 최대한 속도를 챙기던 친구인데 요새는 속도를 올려주는 이제 버프를 가지고 있는 캐릭이 추가가 좀 됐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캐릭이 하나. 하나가 파티에 포함되어 가지고 경원한테 적절한 시기에 궁만 제대로 줄 수 있게 되면은 경원이 십 스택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는 사이클을 속신 없이도 운영이 가능해졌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쓰던 거는 번개사나 이런 둘둘 세트를 좀 사용을 했고 뒤에는 살소토를 사용을 했었죠. 이후에 추가된 유물은 이제 메신저 추가로 인해 가지고 속도 세팅이 좀 쉬워졌다가 지금은 하나 더 추가됐기 때문에 그냥 그저 대공 끼고 속신 안 끼고 하나 추가해가지고 운영하는 형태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추공 이십 퍼센트 증가에 장착 캐릭터가 추공을 가할 시 추공이 가한 피해 횟수에 따라서 피해를 가할 때마다 장착 캐릭터의 공격력이 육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최대 중첩수가 팔 회고 지속시간은 삼 턴입니다. 근데 우리가 신군이 한번 떨어지게 되면 엄청나게 많이 바뀌죠. 그래서 이 타수를 기본적으로 만족하기 쉽고 어차피 지속시간 삼 턴이니까는 그래서 대공이 이 친구 쓰기 가장 좋은 유물이라 좀 보시면 되고요. 그라모스도 마찬가지긴 한데 하나를 쓰게 되면 속도가 백삼십오는 넘거든. 자, 그렇게 했을 때 이 친구가 그라모스를 쓰게 되면은 공격력 십이 퍼센트랑 피해량 십이 퍼센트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여전히 이 세팅을 쓰셔도 됩니다. 저도 살소도 좀 쓰고 있는데, 그리고 무별이 조금 특이한 게 무별은 평타랑 전투 스킬 위주로 피해량 올려주는데 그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거든. 그래서 이 친구가 아예 그런 전투 스킬을 쓰지 않는 캐릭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유효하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캐릭은 히메코. 처음에는 이런 거 두 개 섞어 쓰는 것이 가장 좋았다 보는데 지금은 역시 이제 이런 이제 대공, 그 다음에 이제 그라모스. 그라모스가 왜 들어가냐면은 히메코 세팅에 속신을 안 주거든. 공신 쓰는 게 히메코 입장에서 제일 좋은데 얘 특징이 뭐냐면은 완매를 쓰거나 아스타를 씁니다. 완매는 가격이 있으니까 다른 파티 주거나 없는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 그래서 아스타를 보통 끼워 쓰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파티는 토파즈, 히메코 이렇게 아스타 파티 나오죠. 이 파티가 지금 제가 볼 땐 제일 쓰기 좋다 보거든요. 이 경우에 아스타가 속도를 오지게 챙겨줍니다. 그래서 히메코가 공신을 끼고도 그라모스 백육십까지도 나오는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그라모스도 상당히 쓰기 괜찮아요. 그래서 대공이랑 이런 그라모스 이렇게 세팅이 좀 변경되었다는 점. 다음은 클라라. 얘는 신규 유물이 나와도 여전히 제가 볼 때는 격투왕이 제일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처음에 쓰던 유물도 이런 거죠. 처리대를 쓰는 이유는 어차피 이 친구가 반격을 해야 되니까 맞아야 되죠. 이게 제일 좋긴 한데 저도 이거 쓰고 있습니다. 여기 제일 무난하고 괜찮아요. 게다가 이제 장신구는 살소토랑 정거장 중에 택일하게 되는데 이후에 추가된 유물들이 뭐가 있냐면은 요거 추가됐었고 요거 추가됐었죠. 근데 요거는 이제 사 세트 가는 입장에서는 요거보다 좋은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메신저 파밍하는 경우에만 좀 쌓이면은 가기 좋은 입장이 되고, 보통은 두 개 이렇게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섞어 쓰는 거 좋다 생각합니다. 저는요. 그리고 추공이 붙어있는 대공이 유효하잖아요. 그래서 얘는 사 세트보다는 그냥 그저 이렇게 들어오는 수준. 자, 그 다음에 히메코. 지금 제가 파밍하고 있는 친구거든요. 얘도 지금 추공 캐릭이죠. 그래서 지금 나온 이 대공, 대공이 역시 추공 유물이다 보니까 또 포함이 되는데 이 친구는 상대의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때 추공이 들어가죠. 아, 미안합니다. 아, 히메코래. 헤르타, 헤르타. 이거는 제가 아직도 저도 결론 못 짓긴 했어요. 이것도 아마 다른 분들도 좀 의견이 분분할 것 같은데 일단 이 친구가 대공까지 쓸 수 있는 캐릭으로서 신규 유물을 활용할 수 있는 캐릭이 되었거든. 이렇게 이제 추가됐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두 개 쓰거나. 그라모스 같은 경우에는 잘 받아봤자 백삼십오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백육십은 힘들고 또 완매 끼우게 됐을 때 부업에 좀 속도가 붙어있을 경우에 그라모스 백삼십오 정도 만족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아무튼 요까지 좀 준비해왔습니다. 나머지 캐릭에 뭐 예를 들면은 저기 이제 후크가 있긴 한데 아직 제가 후크를 잘 모르는 관계로 후크는 좀 제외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유물인 죄수랑 대공 추가로 지금 보여드린 캐릭들이 세팅이 바뀌거나 추가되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